신경 쓰이긴 하네. 뭐 갈까? 가자. 둘은 그러나 움직이지 않는다. 시의성은 있어 보이는데 어려운 소재에 어려운 작품을 차용했네. 아닌가? 그게 오히려 맞나? 에휴, 집게는 아프겠다. 예상보다 일찍 왔네?
어? 벌써 갔네요. 급하게 먹었으면 많이 취해서 갔어요?
야, 니네 연출 소주 한 병 마시면서 1시간 동안 자기 혼자 떠들다가 멀쩡하게 갔어. 한두 시간 있으면 자기들 올 거라 그러면서.
막내 막차 시간 있으니까 빨리 한잔해야죠. 우리끼리 풀 것도 있고요.
다른 배우들은?
응, 금방 올 거예요. 자리 좀 피해달라고 해서 먼저 왔어요.
앉아있어.
이건 확실히 다르지. 색깔도 도수도 제조 방법도.
어울리는 안주도 다 다르다.
하지만 같잖아요. 마시면 취하고 섞으면 골 때리는.
과하게 달리면 개 되는 것도. <laughs> 뭐야, 종목들이 다 달라?
그러네요.
아이고, 연출도 힘들겠다. 이걸 다 잘 섞으려면.
잘 섞일까요?
왜? 뭐가 잘 안 풀려?
계속 텅 빈 공간만 헤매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왔어. 앉아, 앉아, 춥지?
자, 적당한 거 주문들 하시고.
오세요. 아, 뭐 먹을까?
이왕이면 고기 시켜, 고기.
결정장애 있으면 내가 알아서 해주고.
네. 아, 선배님 추천 메뉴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그치? 연출 direction이 애매해서 헷갈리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응.
아, 우리도 마찬가지야. 뭐 그냥 하는 거지.
아니, 등장할 때마다 그 시대를 보여줘야 하는 그 차이를 보여줘야 되는
어쨌든 구씨가 등장하면 뭔가 분위기가 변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긴 하잖아.
그건 변해야지. 기다림의 빛깔을 그려내라? 라고 아까 말했던 거 <laughs> 기억나? 아니 그게 오빤 이해가 돼?
그게 뭐예요?
아까 나한테 했던 direction.
그게 뭘까요?
본 적이 없어서. 그냥 마시자. 너무 어려워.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애쓴다고 했을 되는 게 아니지. 한 무대에 두 개, 세 개가 완전히 공존할 수 있게 그려내는 건? 다중우주 뭐 이런 건가?
그러니까 이게 뭐 부조리면 뭐 다 되는 거야? 부조리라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닌데 말이야. 그치? 아, 정말.
하다 보면 방향도 잡히고 그림도 채워지겠지. 일단 그냥 확신을 갖고 가봐.
네. 선배님 연습 들어간 작품.
뭐 고목?
그건 재밌어요?
재미야 뭐 만들어가는 거 아니야?
선배 바쁘시겠다.
다 그렇지 뭐. 자기는?
저는 백화점에서 알바해요.
투잡 안 뛰는 연극 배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무대는 늘 그립고 기다려져. 캐스팅은 맨날 노심초사하고.
배우가 다 그렇지 뭐.
그냥 좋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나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것도 막.
뭐 달걀이라도 좀 부쳐다 줄까?
좋아요.
스팸 깔아주세요. 스팸.
없어.
스팸.
없어. 지금 딱이야, 달걀 후라이.
건배! 편의점 잘리면 여기서 같이 기다릴게요. 보부상들 내려오면 전부 실업자들 되는 거잖아요. 보부상보다 편리한 편의점. 혹시 알아요? 북쪽 1호 편의점 알바생이라도 뽑을지? 아, 몰라. 괜히 생각만 하니까 머리 아프다. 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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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찍혀, 찍혀! 알바 천국.
천국에서 뭘? 그러니까 너도
동행하자고? 이 지랄은 이제 더는 못하겠어.
다들 하는 소리지.
그만 헤어지는 게 어떨까?
내일 어? 보부상이 안 오면 말이야.
만일 온다면?
그럼 살게 되는 거지.
그럼 갈까?
이 화상은 어쩌지?
신경 쓰이긴 하네.
그럼 갈까?
가자.
야, 그래. 갈 때 됐다. 어?
아,
연출 벼르고 있던데.
막차! 아, 막차!
깜짝아.
아, 이거.
안녕.
응.
야, 너 그래, 너. 나도 가야겠다. 야, 지을아. 그냥 이렇게 상상하면서 풀어가면 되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
노력해볼게요. 응.
아, 내일 연출이 또 뭘로 치고 들어올까?
아.
엄청 얘기하겠지. 막, 그 역사부터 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얘기 막 하다가 분단?
아. 아.
평화? 통일?
어.
또 뭐 그런 얘기하다가 기다리는 사람의 정서는 어떠하겠냐?
어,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파요.
아휴,
술 때문인가?
아, 우리 너무 고민하지 말자. 우리 다 같이 부딪히면서 찾으면 되는 거니까 너무 생각
네.
야, 자, 막잔 마시고 가.
네네. 보부상을 기다리며!
기다리며 막연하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만남을 위한 기다림.
함께 버티며 맞이해야 하는 그날의 기다림.
연극 보부상을 기다리며.
기다림은 계속되어야만 한다. Coming soon.